네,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그, 현대바이오 사만 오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
현대바이오를 사만 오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
네.
음, 방금 상담 좀 들으셨죠? 고가 라인 때, 막 저가 라인 때, 그죠?
네, 네, 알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이거 이제 사만 오천 원에 사신, 뭐 추천 받으신 거예요? 누가 사라고 했나요?
아니요, 옛날에 그 초창기에 그 코로나 때문에, 네, 그때 산 거예요.
아니면 어, 스스로 사신 거예요? 예, 예, 이게 이제 주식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매매 라인대예요. 고가 라인대.
네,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이제 주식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데, 여기 아래쪽에 샀으면 주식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올라올 때 팔고요. 못하는 사람들은 고가에 사가지고 싸게 내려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이렇게 오늘 뭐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좀 나왔잖아요.
네.
그죠? 지난주 금요일에 상한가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본전도 아닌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만약에 이 아래쪽에 뭐 이만 팔천 원대 사놨으면 지금 수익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우리는 올라갔을 때 사는 그 습관 때문에 개미는 개미로 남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개미를 약간 벗어나고 싶다, 하수를 벗어나고 싶다면은 저점에 사서 수익 내는 방식을 연구를 많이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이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도 지금은 올라왔지만 사실상 시청자님한테는 득될 게 별로 없는 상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알, 알겠습니다.
어, 지금 이 기업도 최근에 이렇게 올라오게 됐는데 어, 올라올 만한 기업이었는가 하면요.
네.
사실 이 회사 지금 많이 힘든 거 알고 계시죠? 재무제표를 좀 한 번이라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알고 있어요.
그죠?
아, 알고 있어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 회사가 아주 좋은 상황이라서 올라왔다라고 하기보다는 이슈, 테마가 있기 때문에 올라왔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건 오래 못 갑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이런 상승은 오래 못 가고 올라오면 힘 빠져가지고 조금 밀릴 수 있습니다만 오늘 그래도 양봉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홀딩해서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 네.
언제까지냐면은 이 흐름, 올라가고 있는 요 우상향 흐름이 끊길 때까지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요거 올라오면 삼만 원, 오, 육천 원대부터 바로 끊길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오, 육천 원이 되면은 억울하지만 다음 시간을 벌고 다음 투자 기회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기회비용 날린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죠?
네네.
이 계속 물려있으면 기회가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만 오, 육천 원까지 올라와 주면은 억울하지만 이 정도 손실은 감수하고 비중 줄이시거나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릴, 드릴 겁니다.
음, 아, 알겠, 알겠습니다.
어, 대신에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오거나 삼만 육천 원까지 올라올 때 거래량 기준으로요. 만약에 이 거래량이 팔백만 주 이상 거래량이 나오면 사만 원대 이상까지 갈 수는 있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거래가 뒷받침된다면 힘이거든요. 힘. 그래서 그게 뒷받침되면은 좀 더 홀딩해서 손실을 최대한 줄여나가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무슨 말인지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